수원여대는 김건희 씨가 2007년 산학겸임교원으로 채용되었던 학교입니다. 김건희 씨는 3년의 실무 경력을 요구하는 수원여대의 한국게임산업협회 H컬처 논리 경력으로 허위로 작성했다는 강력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공개 채용 여부, 또 하나는 그 이력이.
서울의 소리가 취재윤리를 위반했다거나 또는 악의적으로 접근했다거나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때는 그 김건희 씨가 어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의도를 갖고 오히려 이명수 기자와 더 적극적으로 접근한 것으로, 통화한 것으로 그렇게 느껴졌고요.
네. 통화를 하고.
그 통화 내용을 들었을 때. 그다음에 서울의 소리는 대통령 후보자와 그 가족에 대한 무한한 검증에 대한 책임을, 사명감을 갖고 취재한 것으로 그렇게 저는 판단이 되어서 서울의 소리를 맹비난하는 것은 프레임을 바꾸기 위한 호도 전략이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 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언론의 자유뿐만 아니라 언론의 공정을 위해서 이런 가짜뉴스, 왜곡뉴스에 대한 피해 회복을 추진해왔던 저로서는 아무튼 본회의에서 통과시키지 못하는 아쉬움이 아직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가짜뉴스 피해구제법은 아직도 본회의에 살아남아 있고요. 언제든 더 내용을 보강해서 통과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확실하게 가짜뉴스를 무차별 살포하는 왜곡된 언론인들에게 가짜뉴스는 반드시 처벌받고 징벌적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그때 드렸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우리 언론 환경이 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편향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진실을 위해서 열심히 발로 뛰시는 서울의 소리 등 많은 유튜버 또 언론인 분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네, 네.
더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